안녕하십니까. 오늘 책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문명의 건축 그 역사를 찾아서 서양 건축사라는 책입니다. 자, 보시면은 예, 이 책은 어, 정성현 예, 교수님, 최성원 교수님이 지으신 책인데 예, 지금은 품절이 되고 안 나오지만 예, 제 학교 다닐 때 열심히 봤던 책 중에 하나입니다. 자, 두께는 한 이 정도 되고 예, 서양 건축사 책 치고는 아주 그냥 간단히 교양서적으로 한번 간단하게 읽을 수 있는 예, 책이면서도 또한 깊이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직접 찍은 삼백 건의 실물 사진과 함께 보는 쉽게 풀어쓴 서양 건축 이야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천 년 문명의 건축을 보고 느끼고 탐색하는 예, 그런 예, 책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저자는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예, 우리, 자, 자, 선물로 받았습니다. 예. 자, 서양건축사 문명의 건축 그 역사를 찾아서라는 예, 되고, 자, 그래서 뭐 전체 인류 문명의 흐름 속에서 건축을 파악하는 노력은 중요하다. 객관적 형태를 띈 건축물 자체를 분석하는 것 이상으로 정확한 역사적 의미 속에서 건축물을 바라보는 눈을 가지는 일이야말로 좀 더 의미 있게 건축을 공부하는 우리들의 자세이다. 우리들 내면에 축적된 시간 개념과 오늘이라는 공간 개념 안에서 과거의 이야기를 불러들어 역사적 맥락 속에서 살아있는 집적물로 재구성할 때 건축 이야기는 오롯이 우리의 지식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간과 공간을 아우르는 역사적 맥락 속에서 새로운 것을 발견해내려는 우리의 노력이 건축의 새로운 것을 발견하게 합니다. 자, 판테온의 멋진 빛이 뿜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예, 교수님한테 자, 참여해준 예, 장우진 군에게 예, 고맙다는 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차례를 간단히 보시면은 예, 고대 건축, 예, 선사시대부터 로마 건축까지 예, 챕터 원이 되어 있고, 자, 그래서 예, 선사시대, 메소포타미아, 이집트, 에게시대, 그리스 건축, 예, 에트루리아 건축, 로마 건축, 예, 고대 건축이 되겠고, 예, 중세 건축에서는 초기 그리스도 교회 건축, 예, 종교 건축이 이제 예, 퍼지게 하는 시기입니다. 그 다음에 비잔틴 건축, 이슬람 건축, 전 로마네스크 건축, 로마네스크 건축.
자, 그 다음에 고딕 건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근대 건축으로 넘어오면 르네상스부터 십구 세기 건축까지입니다. 르네상스 건축, 자, 매너리즘 건축, 예, 바로크 건축, 예, 이런 양식과 사조를 통해서도 건축에서도 예, 시대적인 구분이 가능합니다. 예, 그 다음에 로코코 건축, 신고전주의와 낭만주의 건축, 그리고 예, 혁신주의와 십구 세기 산업 건축 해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철근 콘크리트가 쭉 나오면서 자, 위대한 예, 건축의 예, 음, 천재 예, 꼬르비제가 탄생하게 되는 과정을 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역사를 알아야 되지 역사는 그저 과거에 박물관에 예, 보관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역사를 토대 위에서 새로운 것을 발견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릴 때 우리는 진짜 역사를 제대로 공부하는 것이고 역사를 제대로 예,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고대 건축 해가지고 쫙 있습니다. 문명 이전의 건축은 어땠을까? 거친 자연 속에서 생활하던 선사 인류에게 집은 자연의 또 다른 형태, 자연과의 긴밀함 속에서 발달하였다. 움집 생활과 자연 숭배 공간, 신전, 그리고 공동체 효과적으로 영위하기 위한 마을을 이루기까지 오늘날 건축의 원형인 이미 이 시기에 형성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예, 예, 그림이라든지 각각의 공간들에 대한 예, 이미지들이 예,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메소포타미아는 노아의 방주가 닷을 내리고 바벨탑의 오만함이 살아있던 성소의 땅 메소포타미아. 활발한 국가 간의 교류는 도시국가를 일으키고 도시 건축의 발달을 가져다 주었다. 곧 신전을 중심으로 한 발달은 성곽 도시 건축은 메소포타미아 건축의 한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의 건축 흔적을 발견되고 그리스도교와 이슬람교가 발생한 메소포타미아의 문화가 어떻게 건축으로 구현됐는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쭉쭉쭉 넘어갑니다. 그 다음 이집트 건축입니다. 자, 이집트 건축은 세계 최고의 문명 건설 제국 이집트, 신이 선물한 천혜의 자연과 비옥한 땅, 나일강의 은혜는 이집트인들에게 신과 인간의 질서를 일깨워 주었죠. 이집트 건축은 영원 불멸의 질서와 절대 기하학의 법칙이 살아 숨쉬는 고대 문명의 정점이었습니다. 이러한 위대함과 인간의 신의 영혼이 살아 숨쉬는 이집트 건축을 통해 문명과 건축의 관계를 들여다봅니다. 자, 이렇게 피라미드가 보이고 있습니다. 스핑크스, 음. 자, 오벨리스크도 보이고요. 예. 자, 핫셉수트 여왕 예, 신전이 되겠습니다.
자, 에게 시대로 넘어갑니다. 자, 페키니카의 왕녀 에로시파와 이를 취하기 위한 황소로 변한 그리스의 제일신 제우스 사이에서 태어난 미노스가 다스린 문명국가 크레타. 크레타 문명의 시작은 유럽 문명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오늘날 트로이와 미케네의 유적 발굴로 에게 시대의 역사성이 밝혀지면서 신화적 이야기들로 가득한 에게의 문화는 매혹의 문명 신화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집트와 유럽 문화의 교통교육이 되면서 음, 문명, 문명을 통해 건축에 있어서 이집트의 영향, 그리고 앞선 상업 무역에서 형성된 현실 감각이 어떻게 건축에서 나타나는지를 살펴봅니다. 자, 건물들을 보고 있습니다. 쫙쫙쫙 보고 이제 다음으로 그리스 건축으로 넘어갑니다. 자, 그리스는 신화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신들의 고향. 따라서 그리스는 신전을 중심으로 한 건축이 발달합니다. 신전과 극장, 민의 극장, 경기장 등과 함께 그리스인들의 지혜가 살아 숨쉬는 아크로폴리스, 거친 원시성이 살아있는 파에스톰, 인간 세계의 이성적 삶을 꿈꾸었던 그리스 건축을 통해 그리스도인들의 삶과 지혜를 엿볼 수 있습니다. 자, 에렉테이온 신전의 여인상입니다. 자, 그리스, 예, 보시고 쭉쭉쭉 신전들이 이렇게 쭉쭉쭉 있습니다. 자, 파르테논 신전 양식, 예, 이렇게 쭉쭉 있고 아크로폴리스가 멋지게 펼쳐져 있습니다. 파르테논 신전. 예. 자, 신전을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아, 르코르뷔지에가 이 건물을 보면서 아, 천년이 남는 건축을 남겨야 되겠다라는 아주 강한 자극을 받고 여기에서 건축 여행을 통해서 어, 새로운 가치와 예, 미래를 본 예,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프리에네의 민회회 회의장입니다. 이때 그리스는 민주의 이런 회의장들이 원형 경기장도 생기고 극장도 생기고 했던 예, 모습들입니다. 자, 에트루리아 건축입니다. 크레타 문명이 이집트 문명을 그리스에게 전해준 것처럼 그리스 문명을 로마에 전해준 에트루리아 문명. 투박하지만 지중해 연안의 라틴 문명을 꽃피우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에트루리아 문명에서 로마의 힘을 엿보시죠. 자, 이런 보면은 아치 구조들이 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로마 건축으로 넘어갑니다. 자, 아, 로마 한번 갔었는데, 네, 또 가고 싶네요. 줄리어스 시저와 클레오파트라의 이야기, 검투사와 원형 경기장, 인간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거대한 역사의 현장 로마, 그리고 화려한 건축의 시대, 건축의 미적 가치보다 구조적 실용성과 현실성을 더 중요한 제국주의 로마 건축은 국가의 위용을 자랑하는 웅장함과 화려함을 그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 양식과 발전적 수, 수용과 새로운 양식의 창조에 힘입은 건축은 장려하고 거대한 규모를 띠고 있습니다. 그들은 건축에서 삶의 여유와 축적된 부가 느껴지고 있습니다. 콜로세움. 자, 예, 베스타 신전입니다. 그리고 예, 포르투나 비릴리스 신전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예, 포르투나 프리미케니아 성소 복원 예, 예, 모습입니다. 자, 시빌 신전이 또 보이고 있고요. 자, 판테온, 예, 판테온 신전. 자, 로마, 로마 포럼, 예, 그래서 볼 수 있습니다. 자, 수도교들이 이렇게 이제 뭐 보이, 보이고 있네요. 콜로세움 내부, 예, 오랑주 극장, 아, 중정이 아주 멋지죠. 예, 이런. 자, 로마 건축들. 예, 중세로 넘어가겠습니다. 초기 그리스도교 교회 건축, 거대한 제국주의 시대에 만들어졌던 서양의 물질 세계가 동방아시아 한 나라의 정신세계와 타협하면서 유럽 문화는 서서히 헬레니즘 정신에서 헤브라이즘 정신으로 넘어가는 시기를 맞이합니다. 이 장에서는 우리는 그리스도, 그리스도 정신 곧 헤브라이즘 정신이 어떻게 헬레니즘 정신과 결합하여 건축으로 나타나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교회 건축의 갈래입니다. 크게 두 갈래로 나눠지는데 긴 네모꼴 바질리카식 교회와 돔을 갖는 둥근 꼴에서 여러, 여러 목골을 한 집중식 교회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카타콤페가 예, 보이고 있습니다. 예, 상당히 예, 지하에다 예, 지었던 유대인들 예, 척박한 삶들을 볼 수 있고요. 와, 산파울로 프리오 제무라 성당 예, 보고 있습니다. 산타 예, 사비나 성당 예, 내부 아치의 돔이 아주 멋진 예, 그림입니다. 아, 멋지네요.
자, 산 클레멘테 성당 내부입니다. 자, 비잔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헬레니즘 문화의 결합한 옛 로마의 구조 기술은 바른틴 건축이 독특한 건축 양식을 탄생시킵니다. 서로마 제국이 무너지면서 그 전통이 끊어졌다가 힘겹게 다시 이어지는 유럽 건축과는 달리 동로마 제국은 강력한 정교일치의 이념을 바탕으로 건축을 발전시킵니다. 자, 그러나 그 연속성은 도전과 응진의 기회를 갖지 못한 채 에, 동로마 제국의 몰락과 함께 사라져버립니다. 산마르코 대성당 돔이 되겠습니다. 예, 베네치아에 있는 예, 건물입니다. 자, 건물들 내부가 아주 화려합니다. 자, 산타 소피아 대성당입니다. 자, 산마르코 대성당 입면입니다. 예. 자, 이슬람 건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세계 삼 대 종교인 기독교와 이슬람교를 세우고 한때 유럽을 존폐 위기에서 놓이게 했던 제국 이슬람, 수학, 천문학, 화학, 그리고 그리스 철학까지 발전시켜 서구 문명의 기초가 되고 신의 인간적 성상화를 금지시킴으로써 발전한 시각예술을 유럽에 전수하면서 오늘날 오늘날의 유럽 문화를 있게 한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슬람 건축은 끊임없이 유럽 건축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문명의 역사는 끊임없이 상호 교섭하면서 역동적으로 발전하는 결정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타지마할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자, 코르도비어의 모스크 내부입니다. 어, 이런 집들은 상당히 기하학적이면서도 심플하면서도 예, 형태에 주는 예, 멋진 예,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전 로마네스코 건축입니다. 사라센 제국으로부터 유럽을 일으킨 기사들의 이야기와 롤랑의 노래, 그리고 사를마누아 왕의 통치가 빛나는 시대, 강력한 중앙 집권 체제로 서유럽 영토를 확대시켜 어, 경제를 일으키고 학문과 예술의 장려함으로써 유럽의 암흑시대는 사라집니다. 문화예술의 부흥정치는 거칠고 투박하지만 창의력과 생동감이 넘치는 새로운 예술을 탄생시켰습니다. 성당 건축을 중심으로 한 건축은 왕권과 신권의 힘 겨루기에 따라 다양하게 변화합니다. 여기서 처음으로 켈트 게르만 민족의 정신과 지중해 세계의 정신이 융합되면서 유럽의 중심이 서서히 지중해에서 서유럽으로 옮겨갑니다. 자, 예, 팔라틴 예배당 전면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 마르크 장크트 마헬 수도원, 예. 로마네스크 건축입니다. 예, 보시는 예, 탐, 탐브로지오 성당 입구입니다. 밀라노에 있습니다. 자, barrel vault 바질리카식 교회는 여전히 존재하지만 river vault, pointed arch, flying buttress는 새롭게 등장합니다. 로마네스크에서 예, 새롭게 등장하는 예, 기술입니다. 옛 로마의 구조 기술을 이용하여 분명 그것과도 또 다른 새로운 구조법, 고딕 건축의 기, 구조 기술을 탄생시켜, 탄생시킵니다. 지중해 건축의 성장인 로마식 구조가 사라지고 유럽 본토의 고유한 구조가 성장하는 시대. 따라서 로마네스크는 과거와 오늘, 로마와 고딕, 라틴족과 켈트, 게르만족이 이어주는 다리입니다. 자, 이런 양식들을 예, 설명을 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끌리니 수도원, 드럼 대성당, 예, 생데니엔느 성당, 예, 여러 성당들이 있습니다. 자, 고딕 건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와, 기둥이 아주 화려하고 멋지네요. 자, 아서왕과 원탁의 기사, 노틀담의 곱추와 십자군 이야기. 유럽은 중세에 들어와 비로소 자신들의 주체적 이야기를 만들어냈고 건축에 있어서도 고유의 정체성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신에 대한 믿음을 형태로 드러내기 위한 부단한 노력을 했고 결국 화려한 고딕 건축의 시대를 활짝 열어놓습니다. 고딕 건축은 훗날 낭만주의 건축의 모태가 됩니다. 자, 해서 생드니 성당 내부입니다. 예, 사르트르 대성당, 예, 노틀담 대성당, 예, 그래서 성당들이 아주 화려하죠. 아우, 이걸 만든 인간이 대단합니다. 자, 켈런 대성당입니다. 자, 산타크로체 성당, 예, 멀리 보이는 피렌체 대성당, 예. 자, 밀라노 대성당입니다. 예. 아우, 갔었는데 상당히 멋졌습니다. 자, 스페인의 고딕 건축들. 예. 자, 근대로 넘어오겠습니다. 르네상스입니다. 르네상스는 에, 들어와서 모든 예술 분야는 새로운 모습으로 거듭 태어나죠. 신 중심에서 인간 중심으로 세계관의 변화하고 공간과 시간 그리고 삶의 양식까지도 바꾸어 놓습니다. 또한 르네상스가 부여하는 새로운 패러다임은 예술에 있어서 끊임없이 새로운 발견을 가능하게 해주었습니다. 중세의 사유에서 근대적 사유로, 중세의 봉건적 건축 양식에서 인간 중심 근대 건축으로의 발전 양상을 가져옵니다. 자, 이제 좀 심플해지면서도 예, 단순해집니다. 입면들의 변화가 예, 보이시나요?
자, 미켈란젤로 다비드상, 예. 자, 캄피돌리오 미술관, 예, 정면들이 되겠습니다. 산피에트로 대성당입니다. 자, 자, 매너리즘 건축입니다. 자, 우리가 매너리즘, 매너리즘에 빠진다고 하죠. 이성에서 감성으로, 다시 감성에서 이성의 건축으로, 르네상스 건축의 차가운 이성적 논리에 대한 감성적 반동으로 매너리즘 건축이 나타납니다. 시간과 공간성이 담겨있는 건축은 삶의 양식이 바뀜에 따라 끊임없이 변화하는 것입니다. 매너리즘 건축이 후기 고딕 양식의 장식화와 같은 길을 걷지 않은 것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매너리즘 건축은 르네상스의 단순한 모방이 아닌 발전을 위한 새로운 창조의 힘이었습니다. 자, 보시면 로마노, 예, 그리고 바자리, 예, 팔라디오, 예, 파티 궁전, 예, 산 지오르지오, 마치오레 대성당, 예, 알제수 성당, 예, 산마르코 도서관, 산마르코 도서관 전경, 예, 바로크로 넘어가겠습니다. 르네상스 시대부터 만들어졌던 고전 건축의 문법이 다시 씌어지기 시작합니다. 삐뚤어진 모방의 기묘한 진주를 뜻하는 바로코, 이런 뜻이 있습니다. 곧 앞선 건축을 모방했으면서도 아주 낯설고 기한 건축을 형상화냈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매너리즘 건축에서 사용되기 시작한 빛과 그림자가 가지고 온 입체감과 역동성, 곧 감정이입이라는 수사법이 바로크에서는 또 하나의 새로운 건축 언어로 자리 잡습니다. 와, 이렇게 참 멋진, 예, 또 감정을까지 이입을 하게 되는군요. 빛과 그림자. 자, 이렇게, 와, 이런 빛들이 비쳐나오는 모습을, 예, 보고 있습니다. 자, 아, 베르니니 궁전, 예, 산피에트로 대성당과 열주랑, 예, 어, 산 카를로 성당, 예, 굽이굽이 물결이 치네요. 자, 산티마시마 신도네 예배당, 예, 예, 독일에서는 와, 베르사유 궁전입니다. 자, 로코코 건축입니다. 절대 왕권이라는 타율성의 안에서 누린 자유는 타율성의 굴레를 벗겨지면서 정체성과 상실과 방종으로 치닫습니다. 고전적인 바로코 질서가 해체되면서 내용은 사라지고 형식에만 치우치는 극단적인 장식화 경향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움직임조차도 새로운 건축의 집행을 향한 혼돈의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혼돈할 때 새로운 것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바로코, 예, 오를더 수비에저 공작, 예, 피에르 자네르 성당. 자, 영국의 로코코적 요소, 예, 신고전주의와 낭만주의 건축입니다. 눈부신 발전을 통한 옛 건축물의 과학적 실측 예, 연구로 고전 양식을 보는 새로운 시각에 눈뜨며 고전 양식이 부활합니다. 민족주의 국가의 성립으로 일어난 정체성의 문제, 산업혁명과 함께 나타난 합리주의, 옛것과 오늘날의 것이 뒤엉키면서 새로운 가치관이 등장합니다. 이것은 통일된 양식의 시대의 끝을 알리는 동시에 다양성을 추구하는 새로운 운동 또는 새로운 이점의 출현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이 시대의 건축은 오늘날 서양 현대 건축의 틀을 다지는 중요한 과도기적 역할을 하였습니다. 예, 예, 사크레케르 성당입니다. 파리에 있습니다. 자, 생시피스 성당입니다. 자, 라 마들렌 성당, 예, 예, 브르덴부르크 문, 자, 대영박물관, 자, 로얄 파빌리온 전경, 예, 치스윅 하우스, 영국 국회의사당, 예, 아폴로 신전 영국 정원, 자, 파리 오페라 하우스. 자, 혁신주의와 십구 세기 산업건축, 고전복고의 다양한 실험, 그리고 혼-, 혼란으로 가득한 이 시기의 건축은 정체성 문제를 제기하며 두 가지 양상을 띄었습니다. 그 하나는 복고 양식의 무분별한 채용으로 비롯된 정통성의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는 점이었고, 또 하나는 산업혁명으로 인한 새로운 건축 재료의 출현으로 보다 발전적인 건축의 가능성이 열려 있었다는 점입니다. 이천여 년을 걸어온 건축의 전통과 새로운 재료의 가능성을 마침내 하나로 결합하는 오늘날 건축의 바탕이 되었습니다. 자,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뉴턴 기념관, 예, 보고 있습니다. 자, 라빌레트 통행요금소입니다. 자, 알데스 뮤지엄 정면입니다. 자, 예, 세버튼 다리. 와, 이런 다리들이 이제, 예, 구조의 승리입니다. 정말 이 장서편. 음, 식물원, 네, 예, 수정궁, 만국박람회, 예, 다, 그리고 에펠탑, 예, 그리고 생장드 몽 마이르트르 성당, 예, 철근 콘크리트 구조, 예, 드디어 등장합니다. 예, 도미노, 예, 주거 계획안이, 예, 생기고, 음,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근대까지, 예, 고전부터 근대까지 역사의 건축들을 쭉 한번 짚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그 서양 건축의 연대에 따라서 각각의 지니는 특징들을 간단히 한번, 예, 짚어봤고요. 더 관심 있거나 하는 분들은 책을 통해서, 예, 배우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역사를 잇는 민족에게는 미래는 없다고는 합니다. 역사를 잇는 민족에게는 건축의 미래도 없습니다. 우리는 과거의 건축을 통해서 새로운 것을 창조해낼 수 있을 때 예, 훌륭한 건축가의 자질을 가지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천년의 건축가였던 파르테논 신전부터 르꼬르비제로 이어지는 이러한 천년의 시대를 예, 살고는 있습니다. 저희는 자, 다음 천년의 시대에 또 어떤 건축이 이 땅 위에 세워질지 상당히 고무적입니다. 오늘 이상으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